그렇다면은 아, 이 근육, 음. 이 근육은 이, 이 원장님, 네네, 지금 초연의 표정으로 지금 계신데, 아, 그래요?
네네. <laughs> 마음을 비웠습니다. <laughs> 네네.
근육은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사실은 이제 근육, 그러니까 아주 러프한 개념에서 사실 주제 조금 아닐 수도 있긴 합니다만 큰 의미에서 보면 사실은 그 우리가 크게 근골격계 중에서 그러니까 뭔가 몸을 지탱하고 버티면서 그냥 몸을 그냥 틀만 만들어 놓은 그 어떤 그런 그런 구조물 말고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 액션을 취할 때 따라오는 것들 사실 근육이 받쳐주기 때문인 거고, 그리고 의지와 관계없다고 하더라도 생존을 하기 위해서 호흡을 하는 것들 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심장이 뛰는 것들 소화시키는 것 다시 우리가 의지가 그냥 뛰어라 하지 않더라도
네. 네네. 음. 어. 어. 네. 취할 때? 어. 아. 어. 그러네. 어. 않더라도
음.
하고 있는 것도 사실, 사실 다 근육의 작용들인 거죠.
근육이다.
아,
이 근육의 중요성을 이제 이 차적으로 또 한 번 더 설명하신 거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맞아요.
우리 그 저기 빅나리 아나운서가 근육 있으신 분들하고 이렇게 지켜봤는데 그런 관상용 근육도 뭐 그런 근육도 있지만 보기 좋은 근육도 있지만 생명과 관련돼 아까 그 말씀하신 게 심장에도 근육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있지만, 맞아요.
그죠?
그렇죠. 바로 그 이제 바로 그 이제 김경식 우리 개그맨님께서 항상 하셨던 과거에 바로 그 심장.
그 심근. 네네. 네. 어.
음,
심장 잡아라.
예, 바로 그 심장이 바로 또 이제 사실은 아주 강력한 근육이고요. 그 심장은 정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쉬지 않지 않습니까?
어.
음,
어.
사실 이제 근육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심장에서부터 또는 이제 우리가 뭐 하다못해 이제 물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기 위해서 하는 드는 것들, 이런 모든 예, 액션들 다 근육의 작용이 받쳐주지 못하면
음. 아, 있, 있어요. 어.
음,
아.
머리와 몸의 행동이 따로 놀게 되는 순간 사실 그게 이제 비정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음.
근육이 없으면 안 돼.
사실 정말 예,
아무것도 안 돼.
아니, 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고요.
어, 또.
이제 아까 전에 이제 황만기 원장님께서 이제 근감소에 대한 말씀 좀 하셨지만
네.
네네.
조금 보충을 하면 사실은 이제 그 나이가 이제 사십 대 또는 오십 대 넘어가서 중년이 넘어가면 사실은 이제 이 근육이 줄게 되는데요.
음. 네.
특히나 이제 여자분들, 남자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제 호르몬의 어떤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음.
음,
허벅지나 엉덩이의 근육은 자연스럽게 줄게 되고요.
그, 줄어요. 예.
배가 나오게 되죠.
아,
오,
그래서
배는 근육이 아니군요.
배도 뭐 근육은 있긴 하지만
네.
어.
지방이 더 붙는 식으로 바뀌는 게 이제 다시는 이제 중년의 일종의 신호거든요.
어. 어.
음,
근데 특히 여자들은 어, 갱년기가 조금 더 신호다 보니까
아.
네.
사십 대 이후부터 그런 게 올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연구 조사인데요.
음.
엉덩이랑 허리의 어떤 그 우리 말하는 둘레에 대한 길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까 삼십 센티미터.
예.
예, 예.
근데 그 이제 그런 마찬가지로 이제 허리 엉덩이의 비율을 우리가
음. 어.
음,
보통 이제 그 허리 둘레를 엉덩이 가장 나온 튀어나온 부분을 잰 수치로 나눈 값을 더블유에이치알 수치라고 하는데요.
음. 음.
네.
이 수치가 영 점 팔사가 정상인데 여자가 영 점 팔오 이상이 되거나 남자가 영 점 구 이상이 높아지면 심장마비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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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아, 이거 참, 이거 오늘 이거 겁, 더 겁주는 건 아니죠? 그만큼 근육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렇죠. 사실 그래서 사실 항상 이 중년이 되면, 그러니까 사실 뭐 러프하게 큰 개념에서 아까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호흡이라든가 심장에 대한 그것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제 그 중년의 어떤 남녀들이 조금 더 건강한 생활, 생활을 할 수 있으라고 한다고 하면 사실은 그래서 더 열심히 뛰면서 지방을 빼는 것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허벅지라든가 엉덩이 근육 강화시켜서 그렇죠.
어. 어. 관심 가져야 된다. 하체 운동. 하체 운동.
하체 운동이 정말 사실은 그냥 러프하게 다리가 튼튼하면 좋습니다가 아니라 전신에 있어서 정말 의미가 크다는 얘기가 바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 어.